그러는데
아, 그래도 정성껏 잘 쓰셨어요.
음, 음,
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
음, 고맙습니다.
힐링 하셨어요?
어, 영광입니다, 선생님. 여기 와서 사인 받는 거 처음이에요.
그래요? 음. 이거 아까 써주셨. 제가 현대적으로 재구성을 하는 거죠.
어.
네.
아,
이 큰 영역으로는 한국하고 따지고 들어가면 어, 문인화 영역 속에도 들어갈 수 있겠죠.
선생님. 네.
네.
아, 그러시구나.
이게 전통 문인하고 완전 다르잖아요.
예.
네.
아, 스님한테 제가 사군자를 좀 배웠는데, 여기 보니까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.
네. 아,
이거는 뭐라 그러나 궁금해.
네. 비음생동 일필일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바탕을 갖고 있는 거죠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한 이틀 전?
아,
응?
음,
3일, 3일째예요, 오늘이.
3일 며칠간 입원하래요?
내일까지예요.
아,
아, 그러면 뭐,
네.
내일까지? 그리고 마지막에 구경 오셨구나.
네. 네.
네.
어디서 하는지 몰라가지고 어제까지는 힘들었고,
음, 그럼, 그건 뭐, 뭐 크게 아프신 건 아니죠?
아,
네, 어제까지는 힘들었는데, 오늘은 이제,
음,
그래도 이게 내려와서 볼 정도면 조금 여유가 생긴 걸 수도 있어요.
어, 네,
네,
그죠?
맞아요.
네.
아, 잘 오셨는데 빨리 나와야지.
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엽고 이쁘고, 그 저기 호랑이 다섯 마리는 동물원에 태어났던 그 애기들이에요?
네, 네. 맞아요, 맞아요.
오,
예, 그때 동물원
내 말이 맞지?
어,
다섯 마리 독수리 오형제라고 해가지고
오,
아,
한번 그때 막 방송 많이
어,
맞아요.
나왔었잖아요.
네네. 안 그래도 딸, 딸이
음,
네, 맞아요.
그런 것 같다. 혹시 아닐까? 이래서 여쭤봤어요.
음.
예.
따님은 뭐 하시는 분이에요?
저, 그, 아, 학생 그냥.
먹고 놀아요?
대학생이래잖아, 학생. 대학생일 것 같아요.
야, 최, 최고 좋은
그죠?
네.
직업이네. 아,
아, 눈이 부엉이 눈 같은데?
아,
그죠?
아니죠. 부엉이 눈이 그렇게 예쁜가?
어, 그럼요. 눈이 크잖아.
아, 그래.
아, 구형이 너무, 너무 귀여워요.
어,
다 보니까.
저도 가끔 부엉이 눈 닮았어요라는 소리 듣는데 저보다 훨씬 크네요.
아, 아,
아, 너무 감사해요. 이렇게.
음, 저기 이분 이고 있다고.
그러니까 작가님이 이렇게 막 하면 안
봉사니까 내가 이거
음, 음,
되는데.
병원이니까 해요.
음,
병원 아니면 이거 그려서 안 드리죠.
음,
제가 이제
음.
음,
그 아프신 분들 힘내시라고.
어, 너무 좋아요.
네, 병원이니까 제가 이렇게 좀 힘내는 거, 힘내시라고.
음, 작, 작가는 이렇게 작가는 이렇게 음, 타고난 재능을 좋은 데 써야 진정한 작가예요.
음. 음. 아니, 너무 반가웠어요. 그림이 다
음,
음,
예뻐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쭉 둘러보는데 또
음,
네.
음,
같은 대전분이라 <laughs> 이럴 수가.
대전이어가지고.
음.
근데 작가님이 또 저기 계시네? 막 이러고 우리 왔죠. 아, 네.
잘하셨어요. 제가 이름을, 이름이 어떻게 돼요? 여기다.